아, 예, 제가, 음, 제 명의로 저 노원구 상계동에 이십사 평형 아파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이천십이 년도에 일반부고, 그리고 남편 명의로, 어, 분당구 야탑동에 어, 이십오 평형 저 주공 아파트 갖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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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는 입주 때부터 갖고 있고, 근데 음, 매도를 하려면 어느 게 먼저 해야만 저희가 세제라든지 여러 가지 면으로 유리한지 좀 알아, 예, 알고 싶어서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만약에 매도한다면 순서 부분도 체크를 해보셔야겠네요. 그렇죠? 둘 다 주공 아파트입니다. 지역은 조금 다르지만 상계 주공 이십사 평형 보유하고 있고 이천십이 년에 매수하셨고요.
예, 예,
그리고 분당 야탑 공무원 주공 아파트도 이십오 평형 보유 중에 계십니다.
예,
자, 먼저 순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예.
소장님 도와주실까요?
예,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두 개의 주택을 갖고 계신데 지금 거주는 어느 쪽에 살고 계세요?
네. 저는 동구에 있는데요. 아이들하고 같이 살려고 이제 주상복합을 어떻게 지금 어, 어떤지 몰라갖고, 음, 보라매 공원 앞에 그 주상복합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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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상복합 보고 있다는 얘기는 이 지금 두 개의 아파트를 갖고 계신 거고 이 중에 이걸 하나를 팔아가지고 주상복합을 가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걸 팔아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거예요?
예, 예.
어,
그리고 여기 주상복합도 사도 괜찮은지, 앞으로 정말,
주상복합, 주상복합은 어디 있는 거죠?
음, 여기 신대방동에 타워라고 있어요.
네. 신대방동 롯데타워요?
예.
자, 일단은 주상복합 형태는요, 우리 아파트랑 주상복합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제 거주는 편의성이 오히려 뭐 주상복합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편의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쾌적성보다는 편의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주상복합이라는 것은 어떤 단지라든가 뭐 그런 건 없지만 굉장히 고층이니까 view가 잘 보이고 또 아래쪽에 저층부에 그 상업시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잖아요.
네.
그런데 보편적으로는 아파트랑 주상복합이랑은 같은 평수로, 같은 동네에서 같은 평수, 같은 연식이라면 아파트가 가격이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비쌉니다. 그 뜻은 뭐냐면은 주상복합이 아파트, 주상복합에 비해서 아파트가 선호도가 더 높다는 거겠죠, 일반적으로는.
아,
예, 그렇다, 그렇다는 것은 주상복합을 구입하시게 되면 실거주로는 좋으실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 가격 상승분에 있어서는 아파트 산 것보다는 훨씬 못한 투자가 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내가 반드시 실거주라고 난 너무 살고 싶다면 사시는 거지만 투자를 물어보신다면은 그거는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아,
네, 일단 그런 상태고, 그 다음에
네.
예.
상계동에 있는 거 몇 단지세요?
어, 좀, 저기 상경초등학교 있는 쪽이에요.
지금 거주를 둘 다 안 하시나요?
거기는 제가 구직도 안 했고요.
네.
매화마을은 구조를 했어요. 했는데, 이제 관리,
성남은 매화마을 쪽이고 여기는 몇 단지인지 모르세요?
십육 단지.
십육 단지. 그럼 십육 단지랑 매화마을 쪽하고 비교를 하면 되겠네요.
예.
일단은 둘 다, 아, 둘 다는 아니지. 매화마을 쪽은 지금 구십 년대 중반에 지은 아파트일 테고요. 일단 노원구 쪽은 다 팔십 년대 후반일 겁니다.
예, 구십오.
그러니까 이제 재건축에 대한 연식으로는 당연히 그 노원구 쪽이 빠르겠죠.
예. 팔 단지.
그죠?
예.
시청자님, 그렇죠. 그다음 매화마을 같은 건 구십 년대 중반이면은 거기 혹시 지금 용적률이 어떻게 되거나 이런 거 혹시 알, 알, 알고 계시나요?
그런 거는 잘 모르죠.
여기 공무원 일 단지, 이 단지 두 개 중에 어떤 거예요?
십육 단지.
아니, 아니, 그, 저 성남 쪽.
아, 일 단지.
일 단지, 어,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오 년도에 지은 건데, 여기, 아, 여기는 좀 낮은 편이에요. 여기는 용적률이 좀 낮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 넘어가는 것들이 대부분 그 지분이 좀, 대지 지분이 좀 적은 편인데, 여기는 대지 지분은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데요. 일단은 십육 단지, 상계 십육 단지 같은 건 재건축이 이제 바로라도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연한은 됐으니까.
예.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연한을 한 육, 칠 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도 기다릴만 합니다. 왜냐하면 성남도 요즘에 그 뭐 굉장히 좀 판교라든가 위례 같은 게 들어오게 되면서 입지가 상당히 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오, 육 년 정도 기다리게 되면 재건축 연한이 다가오면 다른 것들은 구십 년대는 대부분 일기 신도시 포함해서 구십 년대에 있는 것들은 용적률이 다 이백 퍼센트가 오버되는 것들이 많은데 여기는 낮은 편이에요. 한 백육십, 백칠십밖에 안 될 겁니다. 좀 어려운데 쉽게 얘기해서 제 다른 것들은 다른 비슷한 연식의 아파트는 재건축이 안 되는데 우리 건 재건축이 된다는 얘기예요. 시청자님, 제가 결론 드릴게요. 둘 다 보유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네, 둘 다 보유하시면 돼요. 지금 주상복합을 살려고 이런 아파트를 파는 거는 투자 관점만 놓고 봤을 때는 올바르지 않습니다.
아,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